이번 시간 여자 인물 준비했습니다. 1961년 3월 31일생이에요.
왜 이 사람을 피디님이 얘기를 하는데 고집이 대단하겠다 이 소리가 나오지? 선생이야 뭐야?
여기 나와 있는 글은 이제 교육인이라고 되어 있어요.
응. 내가 볼 때는 선생 소리가 나와. 이럴 때 보면 점쟁이가 맞는데. <laughs> 선생이라고 나오는데 이 사람은 되게 바빠 보여. 잠시도 자기가 가만히 못 있나 봐요. 자기가 뭘 계속 배우려고 하고 계속, 근데 뭔가 좀 개똥 철학이 있는 것 같다. <laughs> 그 고집이 너무 세다 보면 그거를 내가 볼 때는 있는 것 같은데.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작년부터 조금 뭐가 시끄러웠을 수 있는데 뭘 추진하려고 하는 게 없어요, 이 사람이.
이분에게 안 좋은 일이 있긴 해요.
이 사람한테.
예.
뭔가 지금 이 사람 마음속을 그대로 전달하면, 아니, 이 입장을, 이 사람은 뭘 지금 한참 뭐를 해야 될 때인데, 뭘 자기가 만들어 놓고 세팅을 해놓고 뭘 할 때인데 뭔가 그게 되지 않고 엉뚱한 일이 터지거나 이런 것 같아.
이 사람에게 현재 좀 안 좋은 일이 있는데 이게 뭘 것 같나요?
응. 뭔가 뭐 관재 이런 부분 아니에요?
네.
뭔가 법원, 소송, 경찰, 뭐 언론, 뭐 이런 부정적인 걸로 보여요.
예, 예, 맞아요. 네.
근데 이 사람 관재가 내년까지 있어요.
네.
내년까지. 근데 자기가 잘못한 거 아니야?
뭐 잘잘못을 따질 수 그 대상이 있어요, 지금.
없어. 근데 관재는 있어.
대상이.
상대방이 이겨야 돼.
예. 예.
상대방을.
네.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나요?
뭔가 꼬리에 꼬리를 문다 뭐 이런 느낌인데. 뭐 하나 해결해 놓고 나면 뭐 하나 또 나오고 이런 것 같은데. 밀고 당기는 뭔가 그런 것 같은데.
예.
근데 이 사람이 법원, 경찰서 이기지는 못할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이긴다고 해도 그게 예를 들어서 법이야.
예.
응?
네.
피디님이랑 나랑 싸웠어. 근데 소송에서 이겼을 수는 있어. 그렇지만 결과적으로는 이기는 게 이기는 게 아닌 것 같아.
아, 그럴 수 있어요, 충분히.
응. 결과적으로는 이기는 게 이기는 걸로 보여지지가 않아. 그러니까 이 사람의 입장은 이래도 억울하고 뭐 그래 보여. 그리고 열받아 자꾸. 화가 나고 육두문자가 나와. <laughs> 육두문자가. 근데 결국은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의미가 없는 다툼인 걸로 보여.
이혼 소송 중입니다.
아, 그래요?
예.
근데 이 사람이 이 이혼 소송 중이라면 그게 막 남편을 좋아가지고 이혼하기 싫어야 되는 게 아니라 뭐 그런 걸로 보여지지가 않아. 원하는 부분, 이혼 소송을 이 여자가 걸었어요?
예.
근데 내가 볼 때는 이혼에 협의를 못 해주는 게 그냥 이혼 돈 때문인 거 아니야?
돈이 커요.
그죠?
예.
이 여자가 달라는 돈을 상대방이 안 주는 거 아니야? 내가 볼 땐 그거 같아. 다른 이유는 없어.
예. 맞아요, 맞아요.
솔직히 말해서 막 육두 문자가 나오는데 그 남편이 좋아서 살지는 그렇게 느껴지지 않고 그냥 이혼 소송이 말이 이혼 소송이지 내가 원하는 금액을 줘라 이거 같아.
예, 맞아요. 원하는 금액을 못 받네요.
못 받아요. 근데 너무 엄청난 요구를 한 거 아니야 또? 이 여자도? <laughs> 내가 볼 때는 그냥 일반적인 금액인 거 아닌 것 같아.
예.
너무 엄청난 돈인 것 같아.
수백 수천억이 될 겁니다.
그죠?
예.
난 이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솔직히 말해서 약간 그런 부분인 것 같아.
이분은 이제 고 노태우 전 대통령의 딸 노소영 님입니다.
아, 그래요?
예, 그 앞전에 그 SK그룹 회장 <laughs> 그분이 이제 남편이에요.
네. 남편이야? 어떻게 돈을 많이 주지 않을 텐데.
회사의 주식을 절반을 달라고 해서.
아, 근데 그럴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주기 싫어서도 아니고 그럴 수가 없는 것 같아.
미래에 좀 특별한 일이 있을까요? 이분에게?
미래에 특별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은 매일이 특별한 것 같아요. 그냥 뭔가 행복하지 않은 느낌? 남자로 태어났었어야지. 이분이 남자로. 근데 이 사람도 배경이 어땠을지는, 배경은 화려하잖아요.
네.
금수저고 막. 이 사람도 늘 외로웠던 것 같아. 과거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 미래도 그래요.
좋습니다. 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